자, 여러분 33번, 34번 문제를 많이 풀렸어요. 33번, 34번 문제를 볼게요. 아직 뒤에는 안 푸신 분들도 있는 것 같고요. 잘 문제가 안 풀리면 그냥 해석을 열심히 해보겠다 이런 생각으로 하셔도 됩니다. 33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hatever가 나왔죠? 뭐뭐든지, 뭐뭐일지라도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해석을 여기까지 해보면 뭐죠? 그들의 차이가 뭐죠? 무엇일지라도 이렇게 된 겁니다. 차이가 뭐든지 간에 이런 얘기예요. 차이가 있든 말든 차이가 뭐든 간에 이런 식으로 간 거야. 또 가자. 누구와 누구는? 어?
과학자 예술.
과학자와 예술가들은 시작한다. 뭐로? 같은 질문으로. 누구 누구? 너와 내가 볼 수 있는가? 뭐를? 같은 것을 같은 방법으로. 그렇다면 어떻게 가능하지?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 너와 내가 같은 것을 같은 방법으로 보는 거면은 주관적인 거야, 객관적인 거야? 같은 것을 같은 방식으로 <laughs> 보려면 객관적이어야 돼, 주관적이어야 돼? 객관적이어야지. 그쵸, 그쵸. 객관적이어야죠. 주관적이면 다 달라질 거 아니야. 그쵸? 과학자와 예술가는 같은 질문을 시작한다. 이런 얘기죠. 같이 볼 수. 그럼 과학자는 어떻게 생각을 하겠어? 과학자와 예술가를 같이 뭉뚱그려서 하나로 개념으로 갈 수도 있고 쪼개서 갈 수도 있어. 그들은 이제. 그러면 상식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면 과학자들은 과학적 진리를 추구할 때 이 대답에 대해서 같이 볼 수 있는가로 가겠어? 다르게 볼 수 있는가로 가겠어?
같이
그렇지, 같이 볼 수 있는가. 예술가는 누구나 볼 때 똑같다고 볼 수 있도록 작품을 구현하겠어? 아니죠. 그래서 예술은 주관적 세계를 탐구하는 거잖아. 맞아요? 과학은 객관적 세계화하려고 노력하는 거잖아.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논리 자체가. 가볼게요. 이렇게 기본을 이렇게 알아야 되는데 그 판이 안 깔리면 문제가 잘 안 풀린다는 얘기야. 갈게요. 시작. 과학적으로 생각하는 사람 look for 뭐하죠? 찾죠. 뭐를? 특징을. 것들의 특징을 찾는 건데 strip A of B 중요한 숙어죠. Strip A of B A에게서 B를 제거하다 이런 뜻이야. 원래 strip은 벗기다, 제거하다 이런 뜻이야. 수동태야. A가 주어로 나가서 뭐뭐가 제거될 수 있는 이런 얘기야. 그럼 뭐가 제거될 수 있는 거죠? 따라가 뭐 주관성이 제거될 수 있는 것. 말이 어려운데 이것도 살짝. 그러니까 주관성이 제거될 수 있는 것이면 뭐냐? 그냥 간단하게 말하면 객관적인 거죠. 그렇죠.
만약 이렇게 표현을 계속 까다롭게 하죠. 과학적으로 생각하는 사람 선생님 말한 대로 맞잖아. 특징을 찾잖아. 것들에, 사물에. 객관성이, 주관성이 제거된 어떤 걸 찾는 거죠. 이상적으로는 그런 측면들을 찾겠죠. 어떤 측면이라도 양으로 나타낼 수 있는 지구의 크기는 얼마다, 뭐 거리는 얼마다, 온도는 몇 도다, 태양에 뭐 이렇게 나타내려고 하잖아. 그죠? 그죠? 또 그리고 그것의 가치는 그래서 결코 바뀌지 않을 거야. 하나의 관찰자로부터 또 다른 관찰자로, 이런 얘기. 야, 달의 크기가 얼마야? 달부터 지구의 거리가 얼마야? 라는 건데 가깝네. 보름달 뜰 때는 이렇게 말하고 초승달 뜰 때는 아, 멀어졌네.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쵸? 가까이 보이는 거죠. 거리는 항상 일정하겠죠. 그쵸? 이렇게 다르다는 거야. 또 갑니다. In this way. 이런 방법으로 그는, 그래서 그는 누구야? 과학자, 예술가야. 과학자겠죠? 과학자는 도달하게 되죠. 현실에 independent of 뭐뭐에서 독립된, 모든 관찰자로부터 독립된, 이 말도 좀 어렵게 쓴 거야. 모든 관찰자로부터 독립됐다라는 건 무슨 얘기죠? 누가 보든지에 상관없이 다 객관적 사실을 이렇게 또 표현을 하는 거야. 그쵸? 자, 우리가 이제 글의 흐름 문제에서 봤지만 반면에 라고 들어가면 문단이 달라질 때 들어가는 말이잖아요. 요게 꺼내서 문장삽입 문제 나오겠죠. 내신에서는 다 이렇게 나와. 이제 출제 원리를 알게 되면 아, 이게 이렇게 출제되겠다는 감이 생겨요, 여러분들이. 학교 시험 문제가. 그 예술가는 반면에, 그럼 예술가와 과학자는 아까 선생님 말한 대로 A와 B를 얘기한 거고 A와 B는 같지 않다, 다르다로 끌고 가는 거야. 예술가는 반면에 의존하죠. 어디에 의존하죠? 그녀의 예술의 힘에, 그녀의 예술의 힘에 의존하죠. 이 패턴은 효과는 뜻이나 뭐 야기하다는 뜻이 있다라고 설명을 했던 거 기억나시죠? 유발하다. 응. 결혼을 야기하는 게 이중수식입니다. 힘, 장점. 그녀의 예술의 장점, 결혼을 야기하는 장점에 의존하죠. 뭐와 뭐의 사이에 결혼을 하는 걸까요? 그녀 자신의 주관성과 그녀 독자의 주관성 사이의 결혼이니까 연결이라는 의미가 되겠죠. 내가 예술의 세계를, 한 물체를 보고 느끼는 감정을 투입시켜서 작품에 또 다른 사람이 그 내가 투입한 감정을 느끼도록 만드는 게 예술이잖아. 맞죠? 그래서 공감대를 끌어내는 거잖아. 그죠? 좋아. 과학적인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요건 좀 다시 또 꺾었죠? 과학적인 반대되는 논리 또 왔죠. 그쵸? 예술가 얘기하다 과학적인 생각하는 사람에게 이건 어떻게 보일 거야? 그러나 또 오겠죠? 돌아오겠죠? 튀어갔다가 다시 들어오는 거야. 항상 글은. 그래야 임팩트가 생기잖아. 과학적인 생각하는 사람에게 이것은 들림에 틀림이 없다. 뭐처럼? 마법적인 생각처럼 들리는 거야.
마법적인 생각처럼 들리는 거야. 너는 말하는 거야. 너는 상상할 거다. 어떤 것을 아주 열심히. 그리고 그것이 팍 튀어나올 거야. 그들의 어떤 그 밖에 누군가의 머릿속으로 팡 하고 튀어나올 거야. 정확히 네가 envision은 상상하다, 구상하다 이런 얘기야. 네가 구상한 처럼 네가 예술의 세계를 구현해내는데 다른 사람이 그걸 보고 똑같은 감명을 받게 만드는 거야. 뭐 마법이네, 과학자가 봤을 때는. 이런 얘기죠. 그 예술가는 노력해왔다. 반대를. 과학적인 관찰자, 여기 해석이 좀 해봐. 반대죠. 여기서는 앞에 형용사도 되는데 명사로 쓰였습니다. 반대를 추구해왔다. 과학자들의 현실 이렇게 가는 거야. 과학자들의 현실, 그리고 얘가 수식하는 거야. 관찰자가 독립된 이런 의미야. 관찰자가 독립된 현실. 여기다 또다시 한번 이해력을 필요로 하는 표현이 나왔죠. 그죠? 봐. Observer가 independent한 현실은 뭐냐? 관찰자에서 독립된 현실이니까 무슨 현실? 객관적 현실. 이렇게 되겠지요. 맞아요. 객관적 현실의 반대를 예술가는 추구했다. 그러면 여기까지 가면은 주관적인 걸 추구해왔다. 이렇게 논리가 되네. 이걸 만들어가는 거야. 그녀는 만든다, 현실을. 그녀는 과학자야, 예술가야? 예술가, 아티스트가 되겠죠? 예술가는 만든다, 현실을. 이 dependent on은 뭐죠? 의존하는, 누구에게? 관찰자에 의존하는 현실을 만들고 과학자는 관찰자에 독립된 현실을 만드는 거죠. 실제로 현실, 이건 현실인데 실제로 어떤 현실이냐? 관계 대명사 쓴 거죠. 어떤 현실이냐라는 거야. 그것이 in order to 부정사에 for 플러스 목적어가 들어간 거야. 그것이 조금이라도 존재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나온 거고, 그것은 현실이겠죠? 현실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되는 거야? 객관성이 유지돼야 돼? 여러분, 여기서는 그녀는 예술가야. 예술가는 객관성을 주장하면 돼, 안 돼? 안 되니까 죽여야 돼. 이거 주관성 쓰면 답이 되는 거야. 이렇게 정답과 오답이 바뀌는 거야. 그러니까 섬세하게 해석을 해야 돼. 과학과 예술이 조화를 이룰 필요가 있다. 이거 과학과 예술이 여기서 결합된다고 해서 다르다고 얘기했죠? 다르다고 얘기했으니까 조화롭게 될 수가 없네요. 리더들은 거리를 둔 채 남아있다. 예술로부터. 야, 아까 그런 얘기가 아니잖아. 지금은 과학과 예술에 대한 얘기였지. 리더는 예술로부터 거리를 두게 남아있으면 안 되고 뭐 해야 되죠? 이렇게 융합돼야 되죠. 그렇죠? 내가 느끼는 걸 얘가 똑같이 느끼게 해야 되는 거죠.
그녀는 engage는 관련된인데 dis가 붙었죠. 관련되지 않은, 떨어져 나가는 그녀의 자신의 주관성으로부터, 그녀는 여기서 예술가라고 그랬는데 예술가가 그녀 자신의 주관성으로부터 떨어져 나가면 주관성을 표현하지 말라는 얘기니까 말이 안 되잖아. 맞나요? 반대로 답이 되려면 she is disengaged가 아니고 engaged from이 아니고 in이 되겠죠. She is engaged in her own subjectivity 이렇게 되겠죠. 그녀 자신의 주관성에 관련돼야 된다가 돼야 되겠죠. 그럼 정답 고르면 계속 바뀌죠, 이렇게? 그럼 이대로 놓고 풀면 답이 뭐가 될까요? 인간이 참여해야 된다. 인간이 참여해야 된다는 걸 다른 말로 본문에 의해 바꾸면 observer에 의존한다는 말과 같은 말이죠. observer에 의존해야 된다는 건 인간이 참여해야 된다는 거고 observer가 보고서 예술가가 만든 작품을 통해서 예술가가 만든 것을 observer가 느끼게 만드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human being은 결국은 observer죠. 본문에 나와 있는 말이. 근데 human being으로 다시 바꿔놓은 거죠. 다시 말하면 리더가 되겠죠. 리더. 맞아요. 이렇게 이해력이 요구되는 거야. 계속 바뀌어. 동시적 개념이라는 말을 선생님이 얘기했고 human being이 동시적 개념의 observer가 되는 거고 과학은 observer에서 independent 해야 되는 객관적 현실이고 예술은 observer에 의존하는 주관적 현실인 거죠. 이게 글이 딱 이해가 되면 모든 게 다 풀려나가잖아. 그렇죠? 그 결국은 reading comprehension 문제잖아. 영어로 된 글을 얼마나 reading을 잘해서 이해를 잘하냐를 물어보는 문제잖아. 이렇게 쉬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인위적으로 문제 푸는 기술이 필요한 게 아니고 정확한 단어와 독해를 통해서 약간의 논리력을 추가해서 문제를 풀면 되겠지요. 됐나? 자, 여기서 여전히 여러분이 글의 전개 방식 주의할 점 뭐였어요? 나 동시적 개념을 굉장히 많이 썼고 선생님이 처음에 말한 것처럼 이런 건 이제 필요 없는 말이고 과학자와 예술가가 나오면 A와 B가 나왔는데 A와 B는 같게 갈 것인가 다르게 갈 것인가 어느 쪽이 우세하게 갈 것인가를 논리적으로 끌고 가는 글의 흐름 똑같이 출제된 거죠. 그렇죠? 그 관점으로 해서 이제 A 과학자는 어떻게 가고 예술가는 어떻게 가고 차이점은 뭐고 이런 식으로 계속 갈래길이 나가면서 빈칸이 예술가 자리에 뚫리면 예술가에 맞는 표현 따라주면 되고 빈칸이 과학 자리에 잘리면 과학에 관련된 내용을 써주면 되는 거였던 거야. 빈칸은 선택해서 출제하지 변형해서 할만하죠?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